찍게.
해도 돼?
어, 해도 돼.
어, 너무 짧은가?
잠깐만, 이거 머리를 요걸 뒤로 옮겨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를?
아니 아니야. 원래 미용실에서 할 때 이렇게 하잖아. 별로 많이 짧은 것 같진 않은데? 너무 길었던 상태라.
응. 편하게 밀어. 요거를 뒤로 이렇게 돌릴까?
아니 아니야.
내가 지금
가운은 괜찮아?
괜찮아. 어.
진짜 기네.
잘 밀고 있어, 얘.
어, 지금 사진 찍고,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.
잠깐만.
내가 쓸게. 엄마는 일어나서
엄마, 엄마 밀어야 돼. 엄마가 쓸어야 돼.
왜?
야, 이제 좀 작은 게 많아서 세심하게 해야 되거든. 아빠도 같이 해야 돼.
냐옹 같이 해야 되지.
괜찮은 거 같아?
야, 갑시다. 오, 미용상 맞는데?
자기가 머리가 워낙 길었어가지고.
응.
그래?
그리고 잠깐.
응.